이번엔 건강식의 매력을 찾아 모인 한 주부들을 만나봤는데요.
내 저번에 한번 와봤거든. 근데 그거 먹으니까 맛도 괜찮아.
와우, 기대된다.
완전 채식인데 음식 테라피라고 그 음식을 배우러 갑니다.
음식 테라피라니요?
네, 음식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찾기 위해 food therapist를 만나러 온 건데요. 이곳이 바로 수업이 펼쳐질 선생님의 집입니다.
자, 오늘 요리는 불을 사용하지 않는 이제 로푸드, food therapy의 요리입니다.
예, 불을 사용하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네, 조금 생소하시죠? 이 개념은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건데요.
미국의 이제 암병동에서 이제 이렇게 식이요법을 했을 때 이제 환자들이 이제 호전 반응을 보이면서 이제 서행되었던 요리로 이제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푸드 테라피의 일종으로 지금 많이 선호를 하시고요. 이제 알아가면서 이렇게 식이요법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났습니다. 자, 요거 보셨어요?
오, 이거 엄마 이거 그거네.
네. 회를 시키면 횟집에서 이게 회 밑에서 깔아가지고.
횟집에서 왜 회 밑에 까는 그거 아니에요?
네.
이거 먹을 수 있습니까?
네, 먹을 수 있습니다.
엄마 우리 못 먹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이제 알긴산 추출물이고요. 이제 칼로리는 0칼로리입니다.
다시마 속 알긴산 성분에서 추출되는 천사채. 이 천사채로 로푸드 대표 메뉴인 로 잡채를 만들어 볼 텐데요. 천사채와 갖은 채소를 간장 소스에 함께 버무리면 10분 만에 완성입니다.
오, 10분 만이면 정말 간단하네요.
쉽네요.
뿌려서
세상에 이런 일이. <laughs> 우린 지금 생각 못 했거든요. 맨날 우리가 저기 먹는 잡채 있잖아요. 그것밖에 몰랐거든요. 근데 이걸로 잡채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획기적이고 오길 정말 잘했어요.
자, 이젠 학생들이 직접 해봐야겠죠. 두 번째 로푸드, 케일쌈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슈퍼푸드 케일 위에다 아몬드 소스를 바르고 채소들을 하나하나 얹습니다. 그리고 돌돌돌 말면 보기에도 예쁜 케일쌈 완성입니다.
싸는 게 잘 안.
뜨거운 물이 끓을 때 한 100도씨가 넘는데 거기서 이제 음식을 조리를 하게 되면은 영양소라든지 비타민이 파괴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이제 몸에 들어왔을 때 그런 영양적인 이제 기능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생채식이나 이제 생과일이나 이런 걸 이제 먹었을 때는 우리 몸속에 들어왔을 때 효소가 살아 있으면서 영양소 섭취율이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는 게 굉장히 좋죠.
싱싱한 재료들을 가열하지 않고 만든 로푸드 요리. 특히 지금같이 더운 여름철 조리할 때 불 앞에 설 필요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맞습니다. 저 불 앞에 얼마나 덥습니까? 땀 뻘뻘 흘리고요.
맞아요. 특히 여름에는 더
예.
네, 게다가 재료들 본래의 색이 손상되지 않아 색감도 더 뛰어난데요.
그렇죠.
너무 이쁘고요. 정말 이렇게 먹을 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름다워요.
이거 보기만 해도 몸에 있는 독소가 싹 다 빠진 기분이고 건강해진 기분이에요.
이거 누가 개발했을까?
독소 빼는 건강식인 건 물론 뜨겁거나 자극적이지도 않아서 로푸드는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속도 참 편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실 저희들은 몰랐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널리 보급을 비두면 이 많은 주부들이 이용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가 이런 음식을 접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이 푸드를 통해서 음식을 배우면서 먹어보니까 정말 건강해질 것 같아요.
맛있는 음식 먹고
독소도 빼고
건강해지세요.
여름철 먹을거리에도 과유불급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채식 식단, 클렌즈 주스, 로푸드까지 우리 몸의 부담은 덜어주면서 미식의 기쁨은 지킨 건강식들. 자연이 주는 천연 영양소로 건강한 여름 나세요.